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날입니다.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기까지 사랑의 기도 십칠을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 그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기도하면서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셔서 오늘도 우리 주님이 되시고 순간마다 때마다 우리와 동행하시기를 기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오늘도 우리가 지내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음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시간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기다리는 시간은 만만치 않은 순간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만남 가운데 주님이 필요한 많은 순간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시고, 오늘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고, 오늘 우리의 은혜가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 한 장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중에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받들어 읽습니다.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삼십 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요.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라는 제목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느라. 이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만약에 하늘에서 나를 향해서, 우리를 향해서 사랑하는 딸이다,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다면 그거로 되지 않았겠습니까? <laughs> 누가복음은 예수님을 소개하는 책인데요. 예수님이 이, 이전에 있었던 이야기는 별로 나오지 않습니다. 태어나시는 그 순간 이야기, 목자들이 찾았다 그 이야기. 그리고 이 장 마지막에 가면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니라. 이게 전부입니다. 그리고는 이제 삼십 세쯤에 세례받는 장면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셨던 사역의 중요한 변곡점입니다. 그 이전에는 시골 마을에서 조용히 성장하셨고, 이제 드디어 누가복음에 어떤 일을 하시는지, 어떤 복음을 전하시는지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 이 음성이 들렸습니다. 상상해 보시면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요한이 어디 있는지를 찾아셨을 거예요. 광야로 걸어가셨을 거예요. 사람들이 많았다고 하면 거기서 줄을 서서 기다리셨겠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처럼 나는 무엇을 회개합니다라고 이야기했을지 모릅니다. 요한 앞에 서셨을 거고요. 물, 물 세례를 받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일어나셨어요. 예수님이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있으셨을까요? 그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실 필요가 없으신 분이었어요. 요한의 세례는 물로 주셨잖아요. 물은 죄를 씻는다는 의미입니다. 새 사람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요한은 회개하라고 외쳤잖아요. 예수님 회개하실 필요가 없으신 분이세요. 회개하고 주의 길을 예비한다고 했잖아요. 예수님은 메시아를 기다리실 필요가 없는 메시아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사람들처럼 줄을 서셔서 요한 앞에 서시고 물세례를 받으셨어요. 삼십 년 기다리셨어요. 그랬더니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어요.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내가 기뻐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시간 속에 오신 것을 하나님이 인정해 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세례 안 받으셔도 되는데 다른 사람들처럼 세례 받는 것을 기뻐하셨어요. 사람은 세례 받는 게 맞다. 사람은 회개하는 게 맞다. 사람은 이렇게 회개하고 예수님을 기다려야 돼 라는 것을 다른 사람들처럼 순종하고 계신 그 순간에 하나님은 기뻐하신다고 확인해 주셨어요. 예수님이 태어나셔서 구유에 누우셨는데 시간 속에 오셔서 사람으로서 감당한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 맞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삼십 년을 기다려서 이 순간이 오기까지 시골 마을에서 자기 일들을 해가며 자라신 그 시간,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는 자라고 인정해 주신 겁니다. 그리고 내가 사람의 몸을 입고 있는 동안에 사람이 마땅히 해야 할 일, 내게 주어진 일, 그 일을 순종하고 계실 때 맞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삼십 년 기다리지 않으셔도 되는 분입니다. 예수님, 요한 비켜, 이제는 내 시간이야. 내가 할 거니까 요한 네가 내 앞에 줄을 서야 돼 라고 하실 수 있는 분이셨는데, 내가 이 시간에 주님이 부르시고 주님이 일하실 때까지 그 줄에 서서 기다리시고 순종하는 그 예수님을 하나님은 맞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시간 속에서 순종할 때 하나님이 인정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사람도 꼭 같은 말씀을 우리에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 속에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기 위해서 이십삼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이 예수님이 오신 시간이 하나님의 시간이라는 걸 말씀해 주십니다. 요셉의 아버지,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 이름이 이십삼 절에 나오고요. 그 아버지, 그 아버지, 그 아버지 가다가 우리가 아는 이름도 나옵니다. 삼십삼 절에 가면 유다가 나오고 삼십사 절에 가면 아브라함이 나오고 그 위로 쭉 올라가면 누가 나올까요? 네, 노아도 나오고 그 맨 위에는 첫사람 아담, 그리고 그 위에 하나님. 하나님이 시간을 통해서 일하시는데 그 시간 속에 온 많은 사람들, 그리고 시간을 기다려서 오신 예수님, 그리고 그 시간 속에 예수님 순종하실 때 맞다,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아들들은 하나님이 주신 시간 속에 겸손히 순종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게 헛되지 않고요. 알아주지 못하는 게 아니고요. 그리고 내가 볼 때 이게 끝이 있을까 하는 그 순간에 주님은 기뻐하는 사람이다. 내 아들답다, 내 딸답다라고 음성을 주십니다. 혹시 계속 기다리는 일이 있으십니까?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반복해야 하는 짐이 있으십니까? 내게 주어진 시간 속에서 이게 맞나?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계속하는 게 맞나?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십니까? 그때 예수님께 들렸던 음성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시는 음성입니다. 내가 기뻐한다. 시간 속에 기다려야 하고 걸어야 하고 고개 숙여야 하고 순종할 때 몰라주는 것이 아니라, 헛된 것이 아니라, 끝이 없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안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참 아들답다. 참 딸답다.
오래도록 하시는 싸움이 있으십니까? 오래도록 지시는 짐이 있으십니까? 어제도 해야 했고 오늘도 해야 하는 우리 일들이 있으십니까? 여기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우리를 시간 속에 보내신 하나님, 예수님도 태초부터 준비하셔서 시간 속에 보내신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도 줄 서서 세례받게 하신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 순종할 때 기뻐한다, 아들답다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 우리가 태어나게 하시고 이 땅에 살아가게 하시고, 그리고 오늘 내게 주어진 일에 순종할 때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나도 버거운 그 순간에 주님 맞다, 아들답다, 기뻐한다. 오늘 그 순종이 인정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고 그리고 기쁨을 전해 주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부지런히 지내야 합니다. 마음처럼 지내는 날보다 그렇지 않은 날이 많고 계획했던 대로 되는 일보다 또 새로운 일들이 많이 생기는데 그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시간 속에, 하나님 주신 시간 속에 순종할 때 참 하나님의 아들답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답습니다. 오늘 해야 할 일 순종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아들답게, 하나님 기뻐하심이 잊지 않고 내게 주어진 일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사는 한 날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한 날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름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 힘을 써서 살아야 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가정에 태어나서, 이런 시간 속에 와서, 이런 환경에 와서 계속 반복하고 그 힘겨운 싸움을 살아가야 되는 이름, 항상 거기 계셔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지나갔던 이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입니다. 반복해야 되는 짐들 있으신 분들, 참 짐이 무거운데 계속해서 그 짐을 지고 가야 되는 분들, 제가 내 주위에도 항상 그래서 기도하지 못하고 지나갔던 분 중에 온 가정의 짐을 혼자 지고 계시고 수고하고 그것이 일 년, 이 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되다가 마음이 약해지고 몸이 힘들어져서 우울해도 지고 슬퍼도 지고 허무해도 진, 사람이니까 그렇게 된 우리 주위에, 제 주위에도 음, 이름이 떠오르고 안타깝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에게도 이 음성이 들리게 해달라고. 우리에게 주어지신 하나님의 시간 속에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의 아들다운 것이고 딸다운 것이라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음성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입니다. 세례받는 그 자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던 것처럼 특별히 이민 오셔서 끝이 안 보이는 싸움들을 하고 계신 분들 계십니다. 이민 오셔서 정착하셔야 되는데 어, 아직도 어, 정착이 안 되신 분들, 한국으로 돌아갈 수도 또 여기서 뭐 제대로 하실 수도 없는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맡겨진 짐들이 있어서 매일매일 수고하셔야 되는 분들, 정말 세상이 모두 이민자처럼 사는 건데요. 그런데 정말 날마다 수고해야 되는 분들, 하나님의 음성을 전하며 우리가 기도합니다. 그렇게 시간 속에서 내게 맡겨진 일들을 순종하는 것을 하나님이 아시고 보시고 하나님이 아들답다 딸답다 그리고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오늘도 믿고 순종하여 하나님 앞에 열매 맺고 그 끝이 있고 하나님이 알아주실 때 우리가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 이름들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한 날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시간 속을 삽니다. 때로는 반복하고 때로는 열매를 기다리는 시간이 길, 길어지고 의미 잘 모를 때 주님, 우리가 그때도 우리에게 맡겨진 시간에 순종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우리 하나님 되시고 내가 순종할 때 기뻐하심을 기억하여서 내게 맡겨진 사명과 시간을 살아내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랜 짐을, 오랜 시간을 버티며 순종하는 주님의 자녀들 기억하여 주셔서 주님의 기쁨을 나눠주시고 주님 아들답다 딸답다, 특별히 이민생활하면서 오지도 가지도, 그리고 어제 지었던 짐 오늘도 지고 내일도 계속해야 된 그 순간에 주님이 그 시간 속에 순종하는 사람들을 기억하시고 칭찬하시고 품으신다는 사실을 믿고 순종하며 주님께 충성하는 한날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 함께 할 수 있어서 참 감사했습니다. 내일도 우리 사랑의 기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은혜로 한날 되기를 축복합니다.